선생님 뭐 하세요?
아, 불목 때리고 있습니다. <laughs> 오, 추워. 너무 춥다. 날씨가 어떻게 갑자기 추워졌지?
아, 오늘 5도래요, 5도.
그러니까 이게 해 없는 데 가면 추워. 오, 큰일 날 뻔했어. 씨. 야, 해 없으면 이거 완전 춥네. 겨울이네.
원래 좀 추위 잘 타세요?
난 추운 게 너무 싫어.
겨울보단 여름?
여름이 훨씬 낫지. 여름은 짜증나고 겨울은 외롭잖아. 근데 뭔가 외로운 게 더 싫지 않나? 이 인간의 뇌구조 하니까 화를 참으면 우울증이 오고 화를 내면 심장병이 온다고 하더라고.
<laughs> 그럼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적당히 하라는 소리지. 그러니까 추워도 적당히 추워야지. 아우, 이거는 뭐
집에 전기장판 꺼내셨어요?
전기장판 안 쓰지. 나약해지니까.
그러면 추울 때 집에서 어떻게 해요?
추울 때 보일러. <laughs> 추울 때는 진짜 이거는 모두 공감할걸? 추우면 안 나가는 게 제일 좋아. <laughs> 나가면 개고생.
그래서 저희가 오늘 다이주승으로서 어쨌든 어쩔 수 없이 나와야 되는 직장인 분들도 계시잖아요. 다이소에 겨울템들이 나왔대요.
벌써?
벌써.
근데 여기 뭔가 이 다이소는 뭐 좀 이거 어디야 여기?
여기가 성남.
아, 성남! 아, 성남만 와도 약간 이렇게 좀 신도시 느낌 나는구나. 가볼까요 그러면? 너무 추우니까 지금 다이소 가봐야겠어. 계단으로 가야 되나? 여기 있는 거 확실? 여기 왜 이렇게 조용하지 여기? 문이 열려있네. 일단 다이소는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많기 때문에 이거 끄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방한용품, 와 대박이다. 야, 이거 깔깔이.
군대에서 입던 까리까리 같은 거예요?
하지만 군대 깔깔이를 이길 수가 없죠. 근데 이런 거 집에서 하나씩, 우리 어머니는 항상 입고 있거든요. 집에 가면 조끼가 편한 게 움직이기도 편하고 집에서 입기 좋아. 이게 목까지 있네. 그래도 약간 목까지 있어가지고. 아, 근데 이거를 잘 해봐야 되는 게 지금 단추 안 내려가잖아. 이게 디테일이에요. 이런 거 잘 따져야 돼. 이 자크가 한 번에 내려가는 게 이거 체크하셔야 돼. 잘 되잖아. 이건 아구가 잘 맞았다는 거거든요. 잘 되잖아.
남녀 공용 100 사이즈네. 어? 사이즈는 하나밖에 없어요. 여긴 다 100 사이즈입니다. 라지.
이거 작은 것도
아, 작은 게 있네. 근데 이거 팔이 되게 짧은 거 아니야, 이거는?
아동용이래요.
아, <laughs> 그치? 아, 그래서 자신감 붕어팔 뻔했잖아. 아, 나 팔 긴 줄 알고. 아, 아니었네. 와우. 여기는 방한용품 웃도리 아랫도리를 10,000원에 맞출 수 있어요. 5,000, 5,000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10,000원짜리 한 장 들고 오시면 오들오들 떠는 거를 피할 수 있습니다. 95, 95로. 이거는 좀 딱 맞는 게 나아. 안에 입을 거니까. 주머니 있잖아. 핫팩, 이거는 촬영 때 많이 쓰잖아요. 내가 가장 이제 사실 추천하고 싶은 거는 군인이 그려져 있다? 사야 돼. 뭐 이런 거 낭만적인 거 있잖아. 이거는 호주머니에서 여자친구한테 그러니까 flirting 할 때 그러니까 하나의 요럴 때 쓰는 거고, 진짜 <laughs> 김병장님 너무 춥습니다. 일병 이거 하나에. 이거를 무조건 하셔야 돼요. 군인 그려진 거. 이거. 어, 이거 뭐야? 뭐야 이게?
핫팩이 라면 모양이에요.
아, 이거 귀엽다. 이것도 하나 삽시다. 나는 라면을 끓일 정도의 뜨거움인 줄 알아. 100도인 줄 알았어. 이거 뭐야? 우와. 이거는 찜질팩인데 전자레인지 3분 돌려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끓인 물에 10분 쿨링도 되네. 냉장실에 1시간 넣으면 쿨링도 되는 거. 요거 괜찮다. 3,000원이야 가격이. 어머니들 집에 주부분들이 쓰시면 좋고. 어이? 이거 뭐야? 이게 누구임?
착하니.
근데 착하게 생겼어. 아니, 착하게 생기긴 했어. 호랑이가 이렇게 착하게 생기기 힘들잖아요.
아, 근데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알아요?
초딩 때 맨날 먹어요.
이거를? 난 처음 봐. 살면서.
응? 이게 진짜 옛날 추억 과자예요.
어, 진짜? 아, 우리 때는 이거 없었어.
진짜요?
응. 나 이게 보들보들한 게 좋더라고. 이건 약간 까칠까칠해요. 어, 근데 이거는 뭐가 접어. 아, 보관 파우치네. 보관 파우치를 같은 재질로 했어요. 근데 보관 파우치가 필요해? 나는 이거 보관 파우치 굳이. 대형 담요 2m예요? 2m가 옆으로 된 거네. 그래서 이제 여기 다 발 빼고 이렇게 하는 거네. 이거 하나 사겠습니다. 이거는 따뜻할 것 같아요. 오케이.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바로 겨울용품 다 들어오네. 이건 뭐야? 베개야? 아, 등받이 쿠션. 아, 이렇게 의자에 하면 이게 등받이 되는 거네. 편하겠다. 근데 이거 저는 이게 30대가 되다 보니까 귀여우면 내가 사면 안 될 것 같아.
어.
어, 이건 뭐야?
이거는 근데 집에서 그냥 너무 목이 추워서 하는 건가? 목도리용인가? 이렇게는 안 될 것 같은데? 아, 사야겠네. 아, 사야겠다. 따뜻해졌으니까 삽니다. 이런 거 이제 못 사. 봐봐, 이거 자체가 안 맞잖아. 애기용이라서. 머리 사이즈가 안 맞아요. 아, 근데 이런 거 보니까 좀 이렇게 딸이랑 같이 손잡고 와가지고 딸 이거 한번 해봐. 드라마 속에서 한번 해보고 싶다.
드라마 속에서.
붕어빵으로.
이거 손 넣는 거래요.
어? 아, 진짜? 와.
아, 귀여워.
이거 아들 놀아줄 때. 드라마 아들. 근데 중요한 건 손이 나와. 아, 양손 이렇게 넣는 건가? 아, 나는 뭐 혹시 이렇게 하다가 계속 뺐다 꼈다 힘드니까 밥 먹을 때 이렇게 하는 줄 알았지. 밥 먹으면 너무 추우니까. 아, 양쪽으로 넣는 거구나. 어, 빵 나왔어. 수면 양말이다. 애기용이네.
아, 귀여워.
이거 딸한테 딱 숨겨주고 싶다, 이렇게. 딸 춥지? 바로 이렇게 차. 크리스마스니까 이거 하나 신자. 아빠가 이번 달에 돈 못 벌어서 보려고 들어줘서 미안해. 괜찮아 아빠. 이거 있으니까 난 산타를 만난 거야. 드라마 속에서만. 뭐예요?
이거는 뭐냐면 휴대용 화장실.
휴대용 화장실?
이거 이제 놀이철이잖아. 길이 막힌다든가 아니면 화장실이 급하고 할 때, 이럴 때 사용하고. 아니, 이거를 모르다니.
감사합니다. 이게, 이야, 역시 베테랑. 거의 이렇게 하니까 뭐 야외에 사는 사람 같네. <laughs> 진짜 생존을 위한 대비 같은 느낌 있잖아요. 겨울 이제 준비는 끝났고요. 한번 리뷰 한번 하러 가시죠. Let's go. 네, 이제 리뷰하러 왔습니다. 아, 겨울 용품들 준비했고요. 일단 담요. 이게 강력 추천이라고 하던데. 근데 5,000원이면 너무 싼 거지. 담요 어디서 5,000원에 사? 쿠팡에서도 담요는 5,000원 넘을 것 같은데?
크잖아요.
그게 2m 넘더라고. 내가 키가 2m니까 나랑 똑같을라나?
와, 오, 길어 길어. 확실히 길어. 자, 나 안 보이지?
오, 안 보여요.
근데 지금 이거 괜찮다. 이런 거는 어차피 뭐 땅에 끌리고 막 캠핑 가도 세탁기 넣어서 그냥 빨면은 금방 마르니까 괜찮네. 그리고 보들보들해. 나는 이게 보들보들해야 돼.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아까 떨어뜨려서 산 건가? 이거는 약간 그 비행기 안에서 편할 것 같은데? 되게 따뜻하고 일단. 이건 좀 애매하네. 아니 근데 이거 알죠? 목베개 거꾸로 하는 건 거 알죠 원래? 이렇게 하는 거잖아 원래 목베개. 비행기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는 거죠. 그 옆으로도 이렇게 자는 거죠 이렇게.
원래 비행기에서 목 베개 하세요?
그 웬만하면 가져가려고 하는데 그게 하나가 완전 달라 피로도가. 근데 이거는 내가 못 갖고 가지. 이거는 아 거꾸로 오면 이렇게 하면 안 보이니까. 그리고 비행기 이제 수면 시간 불 다 꺼졌을 때 쓱 돌려서. 그다음에 이게 나는 궁금했던 게 이게 편한지. 176인데 일단 발가락 사이사이에 50분 안에 땀납니다. <laughs> 그 확정. <laughs> 이건 진짜 바닥 난방 없는 집 신으면 괜찮을 것 같아. 근데 좀 꽉 끼긴 한다. 이거는 150에서 170인데 내가 봤을 때는 한 250분이 신으면 딱 좋을 것 같아. 너무 나는 꽉 껴. 이건 좀 꽉 끼고, 아, 이 핫팩을 미리 뜯어놔야겠다. 라면 핫팩. 개봉하는 순간부터 발열되는 타입이래요. 이게 그리고 그거 알아요? 흔들 필요가 없대. 까는 순간 공기가 여기 들어가서 열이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그냥 두면은 따뜻해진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따뜻한 데 있으면 금방 따뜻해지는 거야. 그래서 뭐 이렇게 넣어놓으면은 금방 따뜻해지겠지.
진짜 라면 모양이에요?
이거 라면으로 보려면 솔직히 상상력 얼마나 돼야 되냐. 그림이랑 좀 다르긴 한데 사실 뭐 이게 따뜻해지기만 하면 되지 뭐. 이게 2,000원이니까 하나에 5개 들었거든요. 하나에 400원이네요. 거기에 2.5배 비싼 이 군용 핫팩. 이건 한 팩에 1,000원입니다. 근데 그 값어치를 한다. 보세요. 그림 달라요. 체크해요. 크기 비교. 이게 400원, 이거 1,000원. 근데 제가 진짜 군대에서 겨울군번이어가지고 추위를 겁나게 떨다 왔는데 군용 핫팩은 못 이긴다. 촬영장에서도 무조건 군용 핫팩 주면은 센스 있는 매니저 된다. 그 다음에 누빔. 오! 딱 맞네. 집에서 편하게 입고 싶은데 또 춥고 여기까지 막 끼는 거 막 털까지 멜 정도는 아니고, 그리고 집에서 이거 입으면 편한 게 뭐냐면은 집에서 바지 여기 넣기 뭐가 힘들잖아. 왜냐면 갖고 다니고 귀찮고 그럴 때 이제 넣을 수 있으니까 집에서 손 씻고 이럴 때 편하잖아. 이러면 괜찮은데? 사이즈 딱 맞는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이거 추천받아서 산 건데 약간 차 막히거나 아니면은 캠핑장 가서 쉬어야 할 때 그때 이제 쓰는 거래요. 어? 뭐야 이게? 파우치의 소변을 봅니다. 파우치를 밀봉합니다. 약 1분 후 젤리 형태로 응고가 시작된대요. 밀봉된 파우치를 폐기합니다. 너무 신기한데? 진짜로? 아, 이 두 개네. 두 개 들었어요. 1,000원에. 아, 여기 뭐가 있네요. 그 가루가 있어. 무슨 응고시키는 그게 있나 보네. 물이에요?
물이에요.
물 넣어볼게요. 이거를 받으면 근데 벌써 제일 편하. 왜냐면 소변은 이만큼까지 넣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1분인 거고 지금 이만큼 넣었잖아요, 물을. 벌써 젤리야. 대박이야. 젤리 됐어, 젤리. 아, 이게 이런 거구나. 그래서 추천한 거구나. 신기하다. 그럼 이대로 그냥 버리면 된대요, 일반 쓰레기로. 이건 이제 김서림 안경. 김서림 방지 안경 닦기죠. 2,000원이에요. 꽤 비싼 거죠. 그만큼의 효과가 있어야 돼요, 이거는. 2,000원이면은 다이소에서 비싼 편이거든요. 보시면은 그럼 제가 오른쪽만 엄청 닦고 닦임을 불어볼게요. 아, 왼쪽이다. 제가 닦은 게 지금 왼쪽 눈이거든요. 보시면은 안 돼요?
오, 신기해.
오른쪽만 되죠?
네.
아무튼 뭐 이거야 뭐 이미 다 보증된 거잖아요. 이건 안경 주인에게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따뜻해. 이거는 이제 양쪽 주머니에 하나씩 있으면 좋아요. 이렇게 손으로 딱 쥐기 편하잖아. 그리고 이 군용은 목 뒤 있잖아요. 여기다가 살짝 넣어놓으면 돼. 이렇게 넣어놔. 이러면 그냥 끝. 그냥 훨씬 따뜻해요, 진짜로. 제가 겨울 촬영 때마다 쓰는 방법이에요. 여기다 이렇게 놓는 게 뒷목이 따뜻해야 돼요. 그리고 붙이는 핫팩은 어디다 붙이냐면 내가 붙이는 핫팩이 두 개밖에 없어. 그러면 무조건 겨드랑이에 붙이는 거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야. 붙이는 거 여기 두 개 하고 목에다가 이거 하면은, 그리고 주머니에 이거 하나씩. 이러면 아무도 못 건듭니다. 그 사람 지금 여름이에요. 그 사람 뭐 피서가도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한테 뭐 안 추우세요 물어보지 마요. 지금 무릉도원이니까. 그 사람 아마 미세하게 웃고 있을 거야. 왜냐면 남들 다 추운데 자기 따뜻하니까. 그리고 이거 함부로 목에 있는 거 빼지 마세요. 바로 지옥으로 변합니다. 이게 싹 떼는 순간 뭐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laughs> 다이주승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따뜻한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 겨울용품 다이소 한번 가보세요. 진짜 많습니다. 안녕.